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고 계세요? 벌써 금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같이 말씀 읽도록 합시다. 역대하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아, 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오늘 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요시야가 이제 유월절 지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 요시야가 지킨 유월절에 대해서 역대기 기자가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러면 그렇게 역대기 기자가 평가하고 있는데, 그러면 요시야의 유월절은 그동안 지켜졌던 유월절, 물론 뭐 많이 지켜지진 않았지만 그동안 지켜졌던 유월절과 어떤 부분에 있어서 다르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대기 기자는 그렇게 평가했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함께 어, 살펴보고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 유월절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예배도 함께 좀 음, 생각해 보면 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요시야가 유월절을 지켰는데요. 음, 오늘 그 십팔 절에 보면 역대기 기자는 이 요시야 유월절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안에서 이것처럼 유월절을 지킨 적은 없었다 라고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유월절은 그야말로 이 유다의 역사 가운데 전무후무한 아, 그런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런 평가를 받았다면 뭔가 다른 부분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시야의 유월절은 어떤 부분에서 이런 평가를 받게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어, 우선은 어, 이 유월절이 말씀에 따라서 지켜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육 절을 보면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요시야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전하신 말씀에 근거해서 이 유월절을 지키자고 이야기했고 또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임의대로가 아니라 자신의 경험대로가 아니라 전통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 유월절을 지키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요시야는 어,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각자의 일을 맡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제사장들과 레위인을 보고 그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그들에게 명령하고 그들에게 지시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또한 그 지시를 받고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은 그 왕의 명령에 따라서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본분에 맞게 그 해야 할 일들을 잘 해내고 있는 모습을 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리더의 적절한 분배, 지시와 또 그것을 잘 따랐던 사람들에 의해서 이 예배가, 이 유월절 절기가 지켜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시야가 유월절을 지킨 것에 대해서 제가 봤을 때 가장 특이한 점은 바로 요시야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 양과 염소를 백성들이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나누어 줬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사를 드리다 보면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양과 염소를 드리잖아요. 그런데 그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백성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느 사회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요시야는 그 힘든 백성들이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자신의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 때문에 제물을 드리지 못하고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양과 염소를 그들에게 나눠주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왕이 이렇게 하자 왕 밑에 있었던 방백들, 즉 방백이라는 것은 신하들이거든요. 왕의 신하들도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냐면 기꺼이, 기쁘게, 즐거운 마음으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을 또 레위인과 제사장들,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히스기야의 유월절에 대해서도 살펴보았는데 저는 이 부분이 요시야의 유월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특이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제물을 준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위해서 왕과 왕의 신하들이 자발적으로 자신의 것들을 나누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왔던 것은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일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백성이 이 유월절 절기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두를 위한 절기가 되기 위해서 왕은 자신의 것을 나누었고 또 각자 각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고 서로 서로를 배려하면서 나만 예배 잘 드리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를 배려하면서 모든 백성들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운 것이 바로 요시야의 유월절이었고 결국 저는 이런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우리들의 예배를 좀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음, 우리는 모두를 향한 예배가 되어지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최근에 온라인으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 공동체 식구들 가운데 그것이 불편하거나 어려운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어, 그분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어떻게 함께 드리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 하는가 아, 라는 생각들도 조금 하게 되고, 우리가 전해지는 메시지, 또 우리가 부르는 찬양들이 모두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는 어떻게 어, 준비하고 노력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년 상반기도 음, 코로나가 그렇게 쉽게 없어져서 우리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는 좀 힘들 거란 생각을, 여러 가지 모임에 제약이 생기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를 또 준비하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우리 나눔교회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온전히 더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그런 방법으로 이 일들을 추진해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많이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바라보면서 요시야는 자신의 어, 재산을 나누었지만 어, 저는 무엇을 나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조금 더 나의 시간과 에너지, 물론 뭐 또 거기 재물도 될 수 있겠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함께 나누는 것이 저에게 필요하고, 또 음, 이런 모습들 가운데 우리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고 함께 하나님 백성으로 자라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음, 바랍니다. 네, 이게 못 본 지가 좀 되니까 여러분들 다들 보고 싶고 음, 궁금하고 그렇습니다. 뭐 개별적으로 제가 간간히 연락을 드리기도 하지만 아, 우리 오늘 큐티를 나누면서 그냥 왠지 제 마음에 나눔교회 식구들 가운데 평화 인사를 나누고 싶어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의 백성으로 온전히 예배하고 온전히 자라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